임피던스 매칭 구성 요소에 연결된 나선형 안테나의 특성이 분석됩니다. 임피던스 특성과 방사선 패턴을 얻습니다. 아래 목록에 지정되지 않은 경우 기본 조건이 적용됩니다. Solver는 전자기 분석 헤르츠입니다. 분석 유형은 고조파 분석입니다. Mesh 탭에 들어가서 Element Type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 order element로 설정해 줍니다. 다음은 주파수 설정입니다. 일 점 오 곱하기 십의 구승 헤르츠로 설정해 줍니다. 고조파 분석입니다. 최소 주파수 및 최대 주파수를 설정해 줍니다. Linear step은 백으로 설정해 줍니다. 인풋은 일 점 영 와트로 설정합니다. 경계 탭을 엽니다. 타입은 흡수 경계로 설정합니다. 흡수 경계는 일 도로 설정합니다. 나선형 안테나는 알루미늄 주위에 감긴 전도성 strip으로 형성됩니다. 유리 에폭시로 만들어진 기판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inductor가 fitting point 근처에 임피던스 매칭 구성 요소로 삽입됩니다. 공기는 기질과 안테나를 완전히 감싸고 있습니다. 개방 경계 조건은 에어의 표면에 설정됩니다. 안테나 및 기판 전극의 도체벽이 경계 조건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Solid 영 번입니다. 안테나입니다. 알루미늄으로 지정해줍니다. Solid 일 번입니다. Sub로 지정하고 glass 에폭시로 설정합니다. Solid 구 번입니다. 에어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포트면입니다. 전기 탭으로 이동합니다. 포트로 지정해줍니다. 오십 옴으로 설정합니다. 다음은 엘원 면입니다. 전기 탭으로 이동합니다. Lumped constant를 설정해 줍니다. 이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승 헨리로 지정해 줍니다. 다음은 엘투 면입니다. 전기 탭으로 이동합니다. 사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구승 헨리로 지정해 줍니다. 다음은 이씨면입니다. 전기 탭으로 이동합니다. 도체 벽으로 설정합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Body 영 번을 선택합니다. 알루미늄으로 설정해 줍니다.
Body 일 번을 선택합니다. Glass epoxy로 설정합니다. Body 이 번을 선택합니다. Air로 설정해 줍니다. Body 육 번을 선택합니다. Boundary Condition 탭으로 이동합니다. Surface Impedance로 지정해 줍니다. Body 사십사 번을 선택합니다. Lumped Constant로 설정해 줍니다. 인덕턴스의 값을 입력합니다. Body 사십오 번을 선택합니다. Boundary Condition 탭으로 이동합니다. Port로 설정해 줍니다. Body 사십팔 번을 선택합니다. Boundary Condition 탭으로 이동합니다. Surface Impedance로 지정해 줍니다. Analysis Condition을 선택합니다. Solver에 들어가서 Electromagnetic Analysis에 체크한 후 Electromagnetic Analysis를 선택합니다. Harmonic Analysis를 선택합니다. Mesh 탭으로 이동하여 mesh의 값을 입력합니다. Open Boundary에서 일 degree를 선택합니다. Harmonic Analysis를 선택합니다. Linear Step과 Division을 설정합니다. 이후 시뮬레이션을 진행합니다. 쇼 버튼을 누르게 되면 결과표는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S 파라미터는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스미스 차트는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